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 되신 주의 사랑을 경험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 주셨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다 겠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제 법률들로서 약자 보호와 거룩한 삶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웃의 도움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는 규정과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여러 가지 의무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도 과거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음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또 고아나 과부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부당한 일을 겪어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호소를 들으시고 분노를 발하셔서 고아와 과부를 괴롭힌 자들을 칼에 죽고 그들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그들의 자녀는 고아가 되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돈 빌린 사람을 가혹하게 대하지 못하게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렵게 사는 이웃에게 돈을 꾸어주면 그에게 채권자 행세를 하거나 이자를 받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에게서 겉옷을 담보물로 잡으면 해가 지기 전에 반드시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 겉옷이 알몸을 가릴 유일한 옷이어서 그것을 돌려주지 않으면 입고 잘 옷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 빌려준 사람이 담보물로 잡은 겉옷을 돌려주지 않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자비로운 하나님이 꼭 그 호소를 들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말을 하거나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타작한 첫 곡식과 포도즙 틀에서 나온 첫 포도즙은 미루지 말고 하나님께 바치도록 하셨습니다. 또 출애굽 당시 애굽의 장자들이 죽은 것을 상기시키면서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소나 양도 이레 동안은 어미 품에 두었다가 제팔 일이 되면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맹수에게 찢긴 짐승의 고기를 먹지 말고 개에게 던져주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보호받아야 할 사람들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을 돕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일에 당신의 백성들이 수고하며 헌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같은 이웃사랑의 아름다운 면면들을 당신을 온전히 섬기고 사랑하는 일과 같은 선상에 두심으로써 그 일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모든 사랑과 헌신의 행위들이 이웃사랑의 모습들로 나타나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우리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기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